선자세에서 5분 동안 발바닥, 종아리, 허벅지까지 풀어주는 하체순환 동작 배워볼 거예요. 먼저 recovering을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높은 아치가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내려놓으시고, 자, 한쪽 발은 바닥에, 한쪽 발바닥은 recovering 위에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살짝 체중을 앞으로 밀어내면서 압박을 줄게요. 발바닥 전체에 압박을 주면서 발의 감각을 한번 느껴볼게요. 그리고 조금씩 또 이동해 볼게요. 살짝 아래로 내려가면 발가락 바로 아래쪽에 중족골에 딱 눌리는 느낌, 그리고 발 중앙에 눌리는 느낌 같이 받을 수 있어요. 이번에는 뒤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뒤꿈치 쪽을 밟고 발바닥 중앙을 밟아주세요. 네, 할 수 있는 만큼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진행해 주세요. 혹시 난 더 큰 압박을 원한다 하시면 앞쪽이 벽을 잡고 한 발을 떼보셔도 좋습니다. 자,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고 반대쪽 발 다시 압박해 볼게요. 먼저 정중앙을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 동작은 TV 보면서 해주셔도 좋고요. 핸드폰을 하신다면 앉아서 등 구부러진 상태에서 하지 마시고 선자세에서 높은 곳에 올려놓고 이런 동작을 해주셔도 좋아요. 그럼 우리 발의 압력을 통해서 발가락, 발바닥도 인지할 수 있고, 그리고 발 건강도 지킬 수 있고 등도 곧게 세울 수 있어요. 앉아서 말고 서서요. 자, 앞쪽으로도 이동했다가 다시 뒤쪽으로 뒤꿈치와 발바닥 중앙을 눌러 밟아요. 푸시 눌러 밟고 가능하다면 체중을 살짝 앞으로 실어서 한 발을 떼보셔도 좋아요. 위험할 수 있으니까 앞에 벽을 잡고 하셔도 좋습니다. 자, 천천히 풀어주시고, 자, 이번에 다시 한쪽 발 올려놓을 거고요. 정중앙에 올려놓을 거예요. 자, 한쪽 발은 단단하게 지지한 상태 유지. 자, 부드럽게 체중을 앞으로 밀어주시고 무릎을 앞쪽으로 굽혀주세요. 이때 안쪽 바깥쪽 말리지 않고 두 번째 발가락 향해서요. 이때 링은 움직이지 않아요. 유지했다가 둘, 셋, 앞쪽으로 살짝 기울이고, 자, 이 발목의 bending은 정말 중요한데요. 계단을 오르거나 내릴 때 발목의 bending, 발목의 가동성이 떨어지면 무릎이나 고관절, 허리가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의외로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나이 들면 이제 계단 내려가는 게 힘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채워주면서 가볍게 자연스럽게 유연하게 계단을 오르내릴 수 있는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우리 엄마 아빠들에게도 너무 좋은 동작이죠. 발목을 꺾었다가 다시 밀어낼게요. 중앙 제자리 돌아올게요. 체중을 앞으로 실어내는 이유는 우리가 계단을 오르내릴 때 체중을 실어서 올라가야 돼요. 네, 몸이 자꾸 앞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앞쪽으로 실는 연습을 하면서 가동 범위를 만들어요. 발 앞으로 쏟아졌다가 뒤로도 가지고 올게요. 자, 너무 무리해서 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스트레칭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감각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무릎의 방향도 한번 신경 써볼게요. 무릎을 두 번째 발가락 향해서 다시 발목 꺾었다가, 저는 왼발이 훨씬 더 아프네요. 자, 움직이면서 체중을 더 앞쪽으로 실을수록 더 힘든 동작이 돼요. 한 번만 더 갈게요. 하나, 다시 제자리. 아파요. 천천히 중앙 눌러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자, recovering을 가지고 이번엔 종아리에 끼워볼 건데요. 자, 이렇게 부츠 신듯이 아치 부분이 종아리와 닿게 발목에 끼워주시고 그대로 부츠 신듯이 위로 쓱 올려주세요. 무릎 살짝 굽히고 한 발만 뒤로, 뒤꿈치 부드럽게 눌렀다가 다시 들었다가, 아까 기억나세요? 발목에 bending 만들었죠? 마찬가지 무릎이 안팎으로 이동되지 않게 단단하게 발바닥 전체를 누르고 엉덩이는 뒤로 밀어낸다 상상할게요. 5번만 갈게요. 셋, 네, 무릎이 앞으로 너무 많이 밀리면 허벅지가 당기고 무릎에 통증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발바닥 전체 누르고 척추를 세워주세요. 옆에서 거울로 봤을 때 척추가 일직선상이면 가장 이상적일 것 같아요. 천천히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가기 전에 가볍게 발목으로 서클 그리며 풀어줄게요. 넷, 다섯, 방향 바꿔, 둘, 셋, 우걱우걱하네요. 자, 그래서 recovering 두 개 있으면 더 좋은데 하나만 있어도 돼요. 이렇게 교차해서 이동하면 되니까요. 자, 마찬가지 부츠 신듯이 걸어주시고, 자, 반대쪽은 이렇게 거셔도 되는데 한 가지 방법 더. 만약에 종아리가 두꺼워서 잘 안 들어간다 하시면 이렇게 높은 부분, 아치의 커다란 동그라미 부분에다가 발을 집어넣고 위로 끌어올려요. 뚜껑 덮듯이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종아리 크기에 따라서 여기서 멈춰서 내리는 분이 있고 또 위에서 멈춰서 내리는 분이 있을 거예요. 옵션은 자유롭게 종아리 사이즈에 맞게끔 선택하시고 무릎 굽혀 한 발 뒤로 지그시 뒤꿈치 푸시. 자, 어떻게? 척추는 일직선상에 너무 앞으로 밀려서 앞쪽에 있는 무릎에 체중이 실리지 않게 세워주시고 다시 셋, 뒤꿈치 들었다가 내리고 둘, 내리고 후. 한 번 더 가슴 들고 푸시 유지할게요. 5카운트. 자, 이때 중요한 거 뒷무릎 접히지 않게 뒤쪽으로 오금을 쫙 펴내주세요. 3카운트 더. 둘, 하나, 천천히 제자리 돌아올게요. 발목 서클. 둘, 셋, 넷. 방향 바꿔. 둘, 셋, 넷. 좋아요. 자, 링은 빼내주시고 자, 연결해서 우리 앞쪽에다가 한쪽 발 단단하게 지지하고 한 발 끝에다가 걸어주시고, 자, 무릎은 약간 굽힐게요. 다리를 뻗으면서, 자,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무릎 앞으로 밀리지 않게 엉덩이 뒤로 밀어주세요. 길다란 허벅지 지금 보이시죠? 1번, 높, 2번. 그대로 스트레치 뻗어서 밸런스. 하나, 둘. 자, 종아리도 스트레치 되고 햄스트링도 스트레치 돼요. 이때 뻣뻣하신 분들은 등이 구부러질 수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살짝 더 척추를 펴려고 애쓰거나 손으로 가볍게 벽을 잡고 등을 펴는 데 집중할게요. 등이 이렇게 펴져도 좋고 이렇게 펴져도 좋으니까 최대한 구부러지지 않고 길게 뻗을게요. 둘, 하나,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고 이번에는 자연스럽게 발등으로 연결해 가져가시고 어깨 열고, 자, 엉덩이 뒤로 안 빠지게 붙여주시고 5카운트 앞모습이요. 넷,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풀어주세요. 자, 반대쪽 가볼게요. 무릎 살짝 굽히고 발끝 걸고 등을 곧게 뻗으면서 집중, 가슴 열고 허리가 길게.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접었다가 발등으로 바꿔 걸고, 자, 여기서 이렇게 끝까지 집중. 둘, 반대발이 잘 잡아줘야겠죠? 자, 이때 무릎을 너무 꽉 펴면 체중이 무릎에 실릴 수 있으니까 살짝 굽혀주셔도 좋아요. 어깨 열어, 엉덩이 밀어. 다섯, 넷, 셋. 그럼 모든 감각을 이용하는 거죠. 발바닥 압력을 눌러서 잘 서 있고 앞쪽 허벅지가 스트레치, 발목까지 부드럽게 펼쳐주는 동작이에요. 가슴 열고 머리 들고 하나, 제자리 돌아올게요. 탈탈탈탈 털어주세요. 하체가 가벼운 느낌 드실 거예요. 오늘 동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개운하게 가벼운 하체로 오늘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